자, 어, 먼저 시간 어, 요점 정리 어, 반복 어, 설명할게요. 인덕턴스. 인덕턴스는 유도 결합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인덕턴스는 코일은 대개 두 개씩 쌍으로 돼 있죠. 발전기, 변압기, 전동기 전부 다 코일이 두 개 있는 거야. 엘원과 엘투가 있고 유도 결합돼 있어. 여기 일 차 측에 전류가 흐를 때 일 차 측의 전압을 물어볼 수 있고요. 일 차 측의 전류가 흐를 때 이 차 측의 전압을 물어볼 수가 있는데 일 차 측의 전류가 흐를 때 마이너스 엘원 디티분의 디아이원이 되고요. 일 차 측의 전류가 흐를 때 이 차 측의 전압이 나타나는데 그럴 때는 자기 인덕턴스 대신에 유도 어, 저, 어, 상호 인덕턴스 M 쓴다. 뭐 그런 설명 드렸었고요. 엘원과 엘투를 자기 인덕턴스 또는 자체 인덕턴스, M을 상호 인덕턴스라고 썼는데 K 루트 엘원, 엘투 이런 관계가 있다. 여기서 K라는 건 결합계수인데 일 차 측의 세기는 자계가 이 차 측의 몇 프로가 새겨지는 이걸 나타나는데 이상적인 결합이다. 또는 누설 자석이 없다면 결합계수 K가 일이다. 뭐 그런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인덕턴스. 자, 인덕턴스가 아, 자, 엘아이가 N파이랑 같다. 그래서 L은 뭐냐? L은 I분의 N파이. 그러면 자속, 우리 옴의 법칙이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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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qual R분의 V인데 파이 equal 알엠분의 V, 기전력도 기전력 쓰면 되는데 기전력 F가 뭐냐? 엔아이, 엔아이. 그래서 어, 파이 대신에 집어넣으면 알엠분의. 근데 자기저항이 전기저항 대신에 자기저항 넣으면 자기저항이 뭐야? 뮤 S분의 L 넣으면 L분의. 그러면 단위당 건수 나왔다면 전체 건수는 뭐야? 전체 건수는 단위당 건수의 길이 곱하라 썼죠. 이거 엘엘 집어넣으면 뮤 S N제곱의 L 헨리. 그러면 인덕턴스, 단위당 인덕턴스가 구나. 뭐 길이를 나눠준 거니까 뮤 S. 그 다음에 단면적 반지름 나오면 뭐야? 파이 A제곱 집어넣으면 뮤.
자, 인덕턴스 갖고 와라. 아무튼 이건 권수, 자속, 전류 나올 때, 이건 자기저항과 권수 나올 때, 이건 투젤, 면적, 권수, 길이 나올 때, 이걸 뮤를 투젤, 뮤를 투젤이라고 그래. 뒤에 가면 또 설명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단위당 권수 나올 때, 이건 단위당 인덕턴스 갖고 할 때, 이건 뭐야? 반지름 나올 때 이걸 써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인덕턴스의 직렬 연결. 엘원과 엘투가 직렬 연결되는데 유도 결합되는 성질이 있다 했잖아. 저항 직렬이면 알원 플러스 알투 했듯이 여기 엘원 플러스 엘투 하고요. 그러면 M이 일 차 측, 이 차 측 다 있잖아. 근데 요거 전면 앞에 찍으면 코일을 같은 방향으로 감하는 거고, 하나는 앞에 하나는 뒤에 찍어놓으면 반대로 감았을 때 마이너스면 된다. 또 결합계수 K값 나오면 상호 인덕턴스를 결합계수 K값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엘원 플러스 엘투 플러스 마이너스 K 루트 엘원 엘투 된다. 요 플러스를 우리가 가동결합, 마이너스를 차동결합. 세 번째로 인덕턴스의 병렬 연결. 병렬인데도 유도결합되어 있는 거죠. 엘원과 엘투가 병렬 연결됐는데 이것도 유도결합되어 있는 거죠. 저항 병렬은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줬잖아. 이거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고 상호 인덕턴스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고, 부호가 분자는 항상 마이너스고 분모가 코일이 같은 방향일 때 뭐라고? 마이너스. 반대 방향일 때 플러스 집어넣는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인덕턴스 에너지. 인덕턴스 에너지가 뭐야? 이분의 일. 이것이 주요 내용이 되겠어요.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일 번 보시면, 일 번, 이걸 이용한 건데, 일 번 보시면, 이런 거, 이런 거. 아, 전류고요. 여기 뭐 이십인데요. 그림 A의 인덕턴스에 전류 B와 같이 흐를 때 이 초에서 육 초 사이 인덕턴스, 여기 이 초에서 육 초 시간인데 이 초에서 육 초 사이 인덕턴스 전압 얼마니? 인덕턴스 하나만 있을 땐 뭐야? 마이너스 L 디티분의 디아이잖아. L은 인덕턴스고, 어? 디티가 시간의 변량, 디아이가 뭐야? 전류 변량인데 지금 어디를 물어봤어? 이 초에서 육 초가 전류 변량이 없잖아요. 그럼 전류 변량이 제로잖아. 그럼 기전력도 제로지 뭐야. 전류 변량이 제로니까 기전력도 제로야. 그러면 뭐 이십육 번 봅시다. 아, 자, 아, 이십, 어, 저 이 번 보세요. 자기 인덕턴스 영 점 영오. 그럼 L이 영 점 영오에. 그러면 어, 그런 전류가 몇 초? 그럼 몇 초? 시간의 변량이 몇 초면 뭐예요? 일 초당 오백삼십 암페어 비율로 증가한다면 전류 변량이 오백삼십 암페어 비율로 증가한다. 몇 초 오백삼십 암페어 비율로 증가할 때 그럼 뭐야? 그냥 증가했는지 했는데 뭐가 증가했는지 정확한 필요는 없지만 암페어니까 뭐야? 전류가 오백삼십 암페어. 거기 그냥 전류가 몇 초 오백삼십 암페어. 그럼 전류 변량이 오백삼십 암페어 증가했다. 그때 자기 인덕터 유도 기전력, 이거 유도 기전력 뭐예요? 기전력 마이너스 L 디티분의 티아이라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몇 초 일 초당 플러스 오백삼십 하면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 볼트 되는 거지 뭐예요. 그런 거지 뭐. 자, 삼 번 보시면 두 코일이 있다. 한 코일에 뭐 여기 일 번과 이 번은 코일이 하나만 있는 거야. 어? 근데 이 번, 삼 번 보니까 두 개의 코일이 있다. 한 코일의 전류가 몇 초? 여기서 시간의 변량이 일 초당 이십 암페어를 증가할 때, 어? 여기도 어, 비율로 변할 때, 그럼 여기도 뭐가 변했는지 정확한 필요는 없지만 전류가 이, 암페어 나왔으니까 뭐야? 전류가 이십 암페어, 아, 저 이거 비율로 변할 때, 그럼 결국 전류의 변화량 이 이십 암페어인데 여기 이 번 같은 경우는 자 오백삼십 암페어 비율로 증가했다는 표현이 있잖아. 여긴 전류가 이십 암페어 변했는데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알 길이 없어. 플러스 될 수 있고 마이너스 될 수 있는 거지. 이럴 때는 뭐야? 뭐 절대값 크기만 구하라 그런 의미가 되겠지. 다른 코일에 십 볼트 기전력이 발생했다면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 얼마? 지금 뭐야? 다른 코일에, 이건 뭐야? 다른 코일, 일 차 측에 전류가 흐를 때 다른 코일에 나타나는 거 이 차 측에 나타나는 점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차 뭐 되겠지. 근데 뭐야? 이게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알 필요 없잖아. 그럴 때 크기 구하라는 거지. 그래서 답에 보니까 뭐 영 점 이오, 영 점 오, 영 점 칠오, 일 점 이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 있지는 않잖아요. 이게, 이게 정확하지 않, 증가인지 감소 정확한 표현 없으니까 크기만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자, M이 얼마냐? M이 상호 인덕턴스가 어, 뭐, 요 상호 인덕턴스 구하는 거고. 자, M이 얼마냐? M이 이투 곱하기 디 아이 원분의 기전력이 몇 볼트라고? 십 볼트라고. 시간의 비량이 뭐야? 몇 초? 일 초당. 전류 비량이 뭐야? 이십이니까 뭐야? 영 점 오 헨리가 되겠네. 영 점 오. 사 번 보세요. 사 번. 근데 인덕턴스 관한 문제 사 번 보니까 권수 N. 그 다음에 어, 철심이든 환상 솔레노이드다. 어, 철심의 투절이 일정하다 하면 솔레노이드 자기 인덕턴스 값 L은, L 값과 L은 얼마냐? 다만 밑에 주어진 게 뭐야? 자기 저항이 줬잖아. 그러면 L을 넣어요. 자기 저항 권수 나왔잖아요. 그럼 뭐야? 자기 저항 권수 나오면서 이걸 정답으로 하는 거지, 이 사람 의도가. 그러면 오 번 보세요. 그리같이 환상 철심에 일정한 권선이 감겨진 어, 권수 N회, 단면적 S, 평균 자력 L, 전류 I. 환상 솔로는 자기 인덕턴스 값, 인덕턴스 값. 그 인덕턴스는 권수, 면적, 길이, 전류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뭘 구하라고? 어? 권수 나왔고, 단면적, 어? 그러면 인덕턴스가 뭐예요? 여기 주어진 거. 이걸 이거는 L분의 뮤 S. 여기 투젤 나왔잖아요. 뭐, 뭐, 투젤은, 어, 뭐, 그, 그림에, 어, 저, 이거, 어, 그림에 주어진 게 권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길이 나왔고요. 뭐, 단면적 줬으니까, 길이, 면적, 권수 나왔으니까 여기 주어진 문자, 뭐, 답 사 번 되겠지. 육 번 보니까, 평균 반지름 A, 단면에, 에, 저, 저기 S, 원환철심, 원환철심 뭐냐, 원환철심. 우리 환향이 동그랗죠? 환향이 동그랗잖아. 그걸 원으로 구성되어 있대. 동그란 게 원으로 구성되어 있대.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코일을 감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냐, 이거를 환상 솔레노이드. 이런 환상 솔레노이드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쓰죠. 이걸 원환철심이라고 쓰죠. 자, 그럼 거기 지금 반지름 나왔잖아, 반지름. 이거 반지름 주어졌죠? 그러면 단면적 나왔죠? 원환 투젤 나왔죠? 어? 그래서 반지름 나왔고 단면적 투젤 권수 남았을 때 인덕턴스 꺾어라. 이것도 인덕턴스가 뭘 풀려는 거야? 그러면 투젤 면적 권수 나왔으니까 이렇게 풀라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 권수는 여기 주어졌어. 단면적 주었어. 투젤 주었어. 근데 길이가 안 나왔잖아. 근데 뭐야? 반지름 나왔으니까 원둘레 길이가 얼마야? 원둘레 길이가. 이거, 이거 주어진 걸 문자로 표현하는 거지. 그럼 뭐예요, 이거? 이파이 에이죠? 원둘레 길이가. 뮤 S. 그럼 여기 뭐야? 반지름 주어진 걸로 표현한 거죠. 뭐 이런 문제가 되겠죠. 칠 번 보세요. 이것도 단면적 했어요? 자로의 길이 L, small a, small l, 투젤 뮤. 자로 일 미터당 N회 균등하게 감았을 경우 자기 인덕턴스가, 이거 뭐야? 일 미터당 권수 나왔잖아. 일 미터당 단위당 권수 나왔잖아. 그럼 뭐 어떻게 쓰라고? 여기다가 N을 집어넣으면 이거 쓰라고. 뮤 S. 그쵸? 일 미터당 권수 나왔으니까 이 사람 이걸 쓰라는 거지. 그러면 팔 번 보세요. 팔 번. 그렇지. 일 미터당 권수 N 나왔죠? 일 미터당 권수 나왔어. 그러면 어, 반지름 A 무한장 솔레노이드 자기 인덕턴스가, 그리고 단위가 헨리 per 미터 나왔잖아. 그럼 뭐요? 뮤 S. 헨리 per 미터 단위당 인덕턴스 아니야. 근데 뭐가 나왔어? 반지름 나왔으니까 어떻게 표현하라고? 단면적을. 이게 뭐야? 그럼 A제곱하고 N제곱의 곱에 비례한다. 이건 뭐 관련도 여러 번 나왔던 문제가 되겠어요. 기사시험에서. 기사시험에서 여러 번 나왔던 문제가 되겠어요. 구 번 보니까 그림이 어떻게 나왔냐? 이렇게 나왔어. 엘원과 엘원과 엘투가 직렬 연결됐는데 여기 유도 결합됐잖아요. 근데 점이 앞에 같이 찍혔잖아. 근데 직렬일 때 가동 결합이 이거 뭐예요? 이거? 엘원 플러스 엘투 뭐야? 플러스 이엠이라고. 뭐 답이 일 번이네요. 답이 그냥. 십 번 보세요.
두 자기 인덕턴스를 직렬로 하여 합성 인덕턴스를 측정하니 칠십오가 됐다. 그러면 이때 한쪽 인덕턴스를 반대로 접속하니 이십오가 됐다. 근데 한쪽을 반대로 했는데 어떤 게 가동결합인지 어떤 게 차동결합 정확한 표현은 없어요. 근데 직렬 연결은 확실하죠. 그러면 가동이나 차동인데 이 정확한 표현이 없지만 가동결합이 클 거 아니야. 차동결합이 작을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엘원 플러스 엘투 반대로 연결하니 차동결합하니까 엘원 플러스 엘투. 아, 둘 중에 하나가 하나는 가동 하나는 차동인데 큰 게 가동결합 되겠죠. 작은 게 차동결합 되겠죠. 자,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뭘 물어보냐? 상호 인덕턴스 값으로 상호 인덕턴스가 상호 인덕턴스는 빼주면 칠십오에서 이십오 빼주고 오십 남고요. 빼주면 이거 이거 줘주고요. 사 엠, 사 엠. 고로 M이 뭐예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되겠지. 칠 번. 병렬이네요, 병렬. 병렬이잖아. 엘원과 엘투가. 엘원과 엘투가 병렬인데 유도결합돼 있잖아요. 근데 점이 위에 같이 찍혔잖아. 저항 병렬 연결하듯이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고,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는데 부호가 분모는 분자는 항상 마이너스, 분모가 코일이 같은 방향일 때 뭐라고? 마이너스라고. 그러면 십이 번은 이십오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두 어, 인덕턴스가 병렬 연결했다. 이때 합성 인덕턴스 값 단 상호 인덕턴스는 없대. 그럼 이거 없대요. 이건 뭐 저항 병렬하고 똑같겠지 뭐요. 엘원 이십오야. 엘투가 백이야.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되겠지. 자기 인덕턴스가 십이야. 이걸 자기 인덕턴스 또는 자체 인덕턴스라는 거고요. 삼 암페어, 전류가 삼 암페어 흘릴 때 축적된 자기 에너지, 그 코일에 축적된, 코일이 L에 축적된 에너지가 뭐 L에 축적된 에너지가 이분의 일. 사십오 줄. 그러면 뭐 십사 번은요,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무슨 결합이에요? 직렬인데 차동 결합이지. 그럼 뭐야? L이 뭐야, L이? 중간에 감는 걸 바꿔놨으니까. 근데 엘원 육, 엘투가 이. 삼 하니까 뭐야? 이거죠. L이 이엘일 때. 거기 엘원이 육, 엘투가 이, M이 삼이니까 합성 인덕턴스가 이일 때 그런 뜻이야. 어? 고, 전 코일에 축적된 자기 에너지. 아니, 코일의 에너지, L의 에너지 아니야. L의 에너지가 뭐야? 이분의 일. L이 이고요. 전류가 얼마야? 십의 제곱이니까 뭐 백 줄, 백 줄. 자, 이게 뭐 인덕턴스 문제는 아주 단순한 뭐 되겠어요? 단순하고요. 이 인덕턴스는요, 여러분 기사시험 가면 전기 자기학에서도 나오고 인덕턴스는 회로 이론에서도 어, 나오는 그런 그 어, 장이 되겠어요. 아주 어, 어, 이게 뭐 한, 하나 공부로 해서 회로 자기 다 맞을 수 있는 그런 장이니까 꼭 해두셔야 된다. 뭐 이렇게 에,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셔야 되겠어요. 자, 문제 한 거 다시 한번 빨리 점검하도록 할게요. 일 번 보니까 일 번은 이 초에서 육 초 사이에 전류 변형이 없으니까 기전력이 제로고요. 이 번 보면 기전력이는 마이너스 L D, T분의 디아이인데 L이 얼마 나오냐? 영 점 영오고요. 그러면 시간이 몇 초? 그러면 오백삼십 암페어 빌로 증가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삼 번은 어, 다른 코일에 결국 뭐야? 전류가 흐를 때 그럼 뭐야? 유도 결합 때문에. 근데 전류 변화량이 여기 증가했는지 감소를 알 필요 없잖아. 그냥 크기만 물어보면 크기만. 그래서 M은 기전력이 얼마냐? 기전력이 십 볼트고요. 전류 변화량이 이십 암페어 변했죠? 몇 초? 일 초당이니까 영 점 오 헨리 뭐 되겠지. 사 번은 뭐 자기 인덕턴스 값 넣는데 자기 저항과 권수 나왔으니까 이거 쓰라는 거지, 이 사람들가. 그러면 오 번은 인덕턴스가 권수 나왔고 길이 나왔고 뭐 면적 나왔으니까 이걸 쓰라는 거지.
육 번도 인덕턴스가 L분의 뮤 S. 근데 원환 철심이 환상 솔레노이드인데 거기 뭐가 나왔어? 길이가 나온 게 아니라 반지름 나왔으니까 이 길이를 여기 주어진 문자를 이용해서 풀라는 거지. 칠 번은 어, 인덕턴스를 권수를 단위당 인덕, 인덕턴스가 나왔으니까 이걸 쓰라는 거지. 팔 번은 반지름 나왔으니까 헨리 per 미터인데 여기다 반지름 나왔으니까 이거 쓰라는 거지. 파이 A제곱이니까 A제곱 N제곱의 곱에 비례한 답이 삼 번 되겠죠. 구 번 보니까 엘원과 엘투가 직렬인데 가동결합이죠. 점이 앞에 찍혔으니까 이거 뭐야? 더해주고 더해주는데 뭐야? 플러스 이엠 된다. 뭐 됐죠. 자, 십 번은 직렬인데 코일을 다른 방향으로 감아놨대. 그럼 하나는 가동, 하나는 차동인데 문제에서 정확한 게 어떤 게 가동인지 어떤 게 차동인지 정확한 표현은 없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가동 결합이 크다는 거지. 차동 결합이 작죠. 상호 인덕턴스 값 구하니까 빼주니까 그 M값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칠 번은 병렬일 때 합성 인덕턴스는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고요. 분모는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분모는 곱해주는 분자는 곱해주는데 항상 마이너스고 코일이 같은 방향일 때 마이너스 쓴다. 십이 번은 인덕턴스 값 병렬인데 상호 인덕턴스를 무시하니까 요거만 계산하면 된다. 근데 십삼 번은 에너지가 L의 에너지가 이분의 일 엘아이 제곱인데 L이 얼마 나왔는가? 십 나왔고 삼 나왔으니까. 십사 번도 L의 에너지인데 L이 직렬인데 차동 결합이잖아요. 차동 중간에 코일을 반대로 감아놨잖아. 그럼 인덕턴스가 뭐야? 엘원이 육, 이 나오잖아. L의 에너지가 뭐야?
전류가 자, 아, 인덕턴스는 어, 여러분 공식 숙지가 더 중요해요. 공식 숙지만, 내, 숙지만 되면 문제 자체는 그렇게 에, 에, 푸는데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저항의 직렬 병렬, 어, 이번 시간에는 인덕턴스 및 인덕턴스 직렬 병렬, 다음 시간에는 C의 직렬 병렬 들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번 시간 이걸로 마칠게요.